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44장 24절부터 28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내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예수님은 즉각적으로 나사로에게 오지 않으셨습니다. 4일을 기다리신 이후에 그를 찾아왔는데 그때는 이미 나사로가 죽은 이후였습니다. 특별히 4일이 지났다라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그 말의 의미는 나사로가 이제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말씀을 듣자마자 마르다가 예수님 앞에 달려가서 원망 섞인 말 또는 불평의 말을 쏟아붓습니다. 주님이 여기 계셨으면, 예수님이 함께 있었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마르다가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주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들으실 줄을 내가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약속의 말씀을 주시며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때에 마르다가 했던 고백이 이겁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습니다. 예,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줄을 믿습니다. 마르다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에 가서 그 무덤을 가로막은 돌을 옮겨 놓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때에 다시 마르다의 반응이 이겁니다. 예수님, 이미 죽은 지 4일이 되어서 냄새가 납니다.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조금 전에 예수님께서 너희 오빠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다 하는 약속을 내가 믿습니다. 주님, 내가 신뢰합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 정작 예수님께서 무덤에 가로막은 돌을 옮겨 놓으라 이 말을 들었을 때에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 생각에 가두어 놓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고백은 하는데 정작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일, 나의 생각을 뛰어넘는 위대한 일을 행하실 때에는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마치 무엇과 같냐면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세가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먹여주실 것이라는 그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 불가능합니다. 바다의 물고기를 모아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사실 이것이 정확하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첫 시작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았다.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았다. 사실 이사야서의 말씀에 끊임없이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냐면 유다 백성들의 끊임없는 고민들, 그들의 불신앙들 때문입니다. 바벨론에 망한 이후에 포로로 잡혀간 이후 순간부터 끊임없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를 잊었어. 하나님이 우리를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야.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잊었다라고 생각하며 불평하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변함없이 아니야, 나는 너희를 잊은 적이 없어. 내가 너희를 기억하고 있고 내가 너희를 싫어하지도 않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해. 끊임없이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의 마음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일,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시겠다. 유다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선언하십니다. 그것이 26절입니다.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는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을 복구시키리라.
내가 너희들을 잊지 않고 너희를 회복시키며 예루살렘 성을 다시 짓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일으켜 줄 거야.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을 주십니다. 여기에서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유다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을 중건하시는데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같은 왕을 일으키셔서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유다 백성들이 나오는 것, 또는 모세 같은 선지자를 일으키셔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유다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인도해 주는, 소위 말하는 제2의 출애굽, 저희들이 이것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위대한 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로운 일은 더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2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라. 45장 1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유다 백성들이 전혀 믿을 수 없는 하나님의 새로운 방법은 무엇이냐면 이방인 왕을 세워서 유다를 회복시키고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을 일으켜 주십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고레스 왕, 이방인인 고레스 왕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이 내 기름 부음을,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다윗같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을 완전히 깨뜨려 버리십니다. 그들이 생각하지 않았던 전혀 새로운 방법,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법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을 일으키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짐승이라고 생각했던 벌레만도 못하다는 그 이방인을 하나님이 붙잡으시고 기름을 부으시며 나의 종이다, 나의 목자다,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깨뜨려 버리시는 겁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고정관념을 모두 깨뜨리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방법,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선한 방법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다라고 여기시는 하나님의 방법. 말 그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세상에 이런 일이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전쟁의 승리를 주기 위해서 태양도 멈추고 달도 멈추시는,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따라서 핵심은 어디에 있냐면 마르다에게 주셨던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해야 될 일, 하나님의 전적인 신뢰, 전적인 하나님 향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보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제일 좋은, 제일 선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같이 찬양하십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위대한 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워주실 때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일들을 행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여전히 이 시간 기도해야 될 것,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주님, 그 주님을 믿는 하나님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예수 믿는 믿음을 주셔서 오늘 찬양의 고백대로 예수 예수 믿은 증거 많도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실 크고 위대한 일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몸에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우리 믿음의 반석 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신뢰합니다. 할렐루야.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믿음의 반석이 되십니다. 예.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신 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할렐루야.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그의 피에 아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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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주 예수 죄악 벗어버리네. 아리 받고 주께 모두 얻었네. 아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우리 더 큰 소리로 찬양합시다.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지나도록 함께 계시. 아멘. 다시 한번 구주 예수 의지하여. 아멘. 의지하여 우리 목소리로 찬양할까요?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도움 주소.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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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도움 주소서. 할렐루야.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